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편 1절로 8절까지, 시편 4편 1절로 8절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휼을 구하겠는고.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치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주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시편을 읽다 보면은 우리가 기도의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대개 시편을 찬송시라고 알고 있는데, 물론 이 시편의 내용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 많습니다. 동시에 시편은 기도하는 내용, 성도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를 아주 자세히 실감나게 말씀하는 것이 바로 시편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고민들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기도 잘하는 사람 보면 부럽지요. 기도가 막히지 않고 또 그렇게 한마디 한마디가 와닿게 기도한 사람 보면은, 그리고 그 사람이 오랫동안 몇 대째 예수 믿으면서 아예 기도가 몸에 밴 사람 보면 참 부럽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기도도 흉내내보고 저 사람 기도도 따라해보기도 합니다만은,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시편을 기도로 삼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이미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검증된 거예요.
이제 해외 나가서 보면은 그들이 기도하는 것과 우리 기도하는 패턴이라든지 스타일이 같지 않습니다. 어찌 본다면 그들의 기도는 참 단순하고 또 짤막짤막하고 우리처럼 뭔가 이 마음에 있는 사정들을 쏟아내는 기도보다도 매우 다듬어져 있고 좀 때로는 너무 싱겁기도 한 그런 기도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동양, 서양, 또 이 나라 저 나라 기도하는 패턴이 다 다르지만은 그런가 하면 저 남미 쪽 가면 기도가 매우 열정적이에요. 기도도 아주 그 감성이 풍부한 내용 가지고 기도한 사람도 봤습니다만은 시편의 기도는 어느 시대에도 변치 않고 계속 기도의 풍성한 내용들을 또 기도를 이렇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금요일은 좀 시편을 계속 읽으면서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다윗이 기도한 것이 바로 이거죠. 내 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향해서 부를 때 그분을 내가 어떻게 부르느냐. 그것은 내 믿음을 가장 압축해서 표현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거룩하신 아버지여, 또 어떤 사람은 살아계신 하나님, 어떤 사람은 영광 가운데 거하시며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기도하는 그 시작이 다 같지는 않지요. 그건 뭐냐면 자기 속에 하나님에 대한 아주 선명하고 뚜렷한 인상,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그것이 은연중에 기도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뭐냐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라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정직하게 판단하신 분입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그 하나님의 판단은 틀린 적이 없고 언제나 옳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 그리고 그분 앞에서는 어떤 불의도 하나님의 눈을 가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다윗의 기도예요. 내 의의 하나님이요.
신앙생활하다가 물론 우리가 교회 밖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고 또 자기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서 속상하고 힘들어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렇지만은 저 바깥 세상에서도 보면요, 가해자가 피해자로 바뀔 수 있고 피해자가 또 가해자로 뒤바뀌어 가지고 엉뚱하게 결과가 나온 일도 볼 수가 있습니다. 원통하지요. 세상은 과연 정의가 있는가라는 말들을 하고 듣고 또 우리도 때로는 그런 것에 대해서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저 법정에서 최종 판단한 것도 50년 후에 뒤집혀가지고 사형 선고했던 그 판결이 뒤집혀가지고 무죄로 된 것도 나옵니다. 세상은 공평치 않습니다. 세상은 불의가 의로운 체 할 수 있고 의로운 자가 핍박받는 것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상처가 되고 큰 아픔이 됩니다. 고스란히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해를 하고 상처를 받고 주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그걸 풀어보려고 설명하다가 오히려 그게 변명이 돼가지고 더 일이 엉킨 적도 많이 있죠. 다윗은 이런 문제를 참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억울하게 쫓기고 핍박받고 고난당하고 환난 가운데에서 그는 많은 세월을 보냈습니다. 솔로몬에 비하면 다윗의 삶은 전쟁터와 같다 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평화시대라고 할 수가요. 그는 별로 어려움을 겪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 기도 오면은 원수 대적이란 말이 적지 않게 나와요. 다윗을 해치려고 하고 그를 괴롭히려는 사람들이 끝없이 많이 일어났거든요. 사실 우리가 다윗을 생각한다면 훌륭한 신앙인 아닙니까? 그가 보통 사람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그가 정직하고 사모하고 또 진실했는지 하나님께서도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일이 참 많지요. 그런데 다윗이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섬긴 사람이었을지라도 나의 원수가 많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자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너무나 세력이 커가지고 내가 오히려 그 누명을 뒤집어 쓰게 되고 이 웅덩이 속에서 누가 나를 건질 것인가 내가 낙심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윗의 비명소리같이 한탄하고 괴로운 소리들이 시편에 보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그런 가운데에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 것이 뭐냐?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판단하실 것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윗은 안심한 거지요. 사람들은 그 판단을 굽게 할지라도 그것이 대세라고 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지라도 다윗이 믿는 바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시다. 반드시 신원하시고 반드시 정직한 판단을 하시는 분이시다. 그 고백으로 나의 의의 하나님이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다윗처럼 기도한다면 지금 잠깐 어려움을 당하고 때로는 말이 안 되는 일들을 겪게 될지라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마침내 판단하실 분이 계시기 때문에, 마침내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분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미리 판단하고 미리 결론 내는 것이 참 어리석다고 깨닫게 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그가 사실 그런 대우를 받으셔야 할 만한 일은 아무것도 없지요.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그 고난당하는 일을 겪으셔야 할 만큼 그분은 잘못이 없지요. 하지만 주님은 스스로 변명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아버지께 맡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없는 의인이신 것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으로 이 땅에 있는 변호사들이 총동원해서 옳다고 변호해도 따라할 수 없는 놀라운 증거를 예수의 부활로 보이신 겁니다. 하나님이 의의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크고 놀라운 위로인지 모릅니다. 마침내 그분은 자기의 판단을 내실 때가 남아있고, 그래서 최후의 심판은 이제 온 인류에게 하나님의 판단을 드러내신 때, 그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참 다윗처럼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많이 보냈을지라도 그래도 그가 믿음을 굳세게 가질 수 있는 근거가 뭐냐? 하나님은 정직한 판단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시다. 나의 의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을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인내할 수 있을 것이고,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마침내 그분이 신원하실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기다릴 것입니다. 인내가 가능할 것입니다. 나의 의 하나님이여. 우리도 다윗처럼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나의 의의 하나님이여. 그분은 언제나 옳으신 분. 마침내 그분의 판단은 그 누구도 비방할 수 없는 완벽한 판단하실 분. 그분 앞에 내 사정이 다 운반되고 그분이 받으신다면 내가 무엇을 걱정하겠는가? 그분은 굽은 것도 펴시고 막힌 것도 뚫으시고 좁은 것도 넓히시고 어두운 것도 밝히시는 분이신데, 그래서 그의 말씀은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그 앞에 다 드러난다고 했는데, 이게 그분의 의라고 했는데 다윗은 그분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다 이 말이죠. 나의 의의 하나님이여. 또 한 가지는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의 의가 되신다는 것, 곧 우리 자신부터가 원래 의가 없던 사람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힘입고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의가 나를 구원할 수 없고 하나님의 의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내가 내 의를 주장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의로 살겠다는 것이 침례 성도들의 결심입니다. 내가 나를 의롭게 하시는 분을 알고 있다면 우린 그분께 기도할 담력이 있고 그것이 기도의 시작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정말 모든 걸 전부 다, 여러분 좀 미안한 말입니다만은 저 중국 드라마의 포청천이라는 거 기억하십니까? 보신 분 있으세요? 그 드라마가 매번 단막극이에요. 한 번이면 끝나요. 그때마다 여러 종류의 부패한 왕족들, 신하들, 권력자들, 심지어는 포청천도 위협을 합니다. 그만 덮으라고.
이 사람이 아주 지혜롭게 해서 그 숨긴 죄를 다 드러내가지고 마침내 판결할 때, 아, 참, 이 무슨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 판결할 때 그걸 휙 던집니다. 죄수를 향해서. 판결이죠. 개작두를 대령하라. 하죠. 보통 죄인들은 개작두고, 조금 더 왕족이나 귀족들은 용작두인가? 그 작두의 끝이 좀 달라요. 이렇게 같이 사형당하지만은 조금 멋있는 작두로 죽는 것 같아요. 대우하느라고. 그 마지막에 이러이러이런 죄가 드러나서 그도 이제 시인할 수밖에 없죠. 너는 이제 사형이라고 탁 던지면은 그때 개작두를 대령하고 무슨 작두 대령합니다. 그런 통쾌함과 비교할 수 없을 거예요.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분 앞에서는 원통한 것은 다 수리를 받고 하나님께서 신원하신 날이 있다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성도들이 인내하는 것이고, 요한계시록 보면 목배임 받은 자들이 나중에 보좌에 앉으신 분에게 말씀하기를 어느 때에 우리의 원한을 신원하시겠습니까? 하고 소리친 게 나와요. 근데 잠깐 시간이 기다리라고 하시죠. 자, 나의 의의 하나님. 그러니 우린 내가 답답하고 힘들고 이것을 내 스스로 풀려 하지만 그건 주께 맡기고, 나는 다만 주님께서 원하시고 명하신 말씀대로 부지런히 순종할 뿐이다. 이런 신앙의 정리가 딱 끝나는 거죠. 재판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참 피곤합니다. 형사든 민사든 쫓아다니고 신경 쓰고 돈 들어가고 참 피곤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재판은 내가 하겠다. 맡기고 너희는 내가 부탁한 일을 열심히 해다오 라고 주님 부탁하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막 섞어가지고 내가 풀 수 없는 문제 가지고 내가 스스로 풀려가고 변명하려고 하고 애쓰는 그 와중에 주님 앞에 내가 순종할 일은 다 놓쳐버린다면 얼마나 아쉽습니까? 내 의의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이 누구시냐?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이 내용 그대로 기도해도 참 좋아요. 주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 다른 여러 가지 표현보다도 이대로 해도 그대로 써도 좋습니다. 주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그리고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이것은 다윗의 간증이에요. 하나님이 지난 시간에, 이전에 내가 곤란했을 때, 아주 곤고하고 어려웠을 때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습니다. 이 너그럽게 한다는 말은 넓게 열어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구원과 은혜를 풍요롭게 하셨다 이 말이죠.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 이상으로 그분은 풍성하게 나에게 채우셨고 응답하셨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 사실 우리가 내 행한 것대로 받았다면 우리는 주님께 이렇게 많은 은혜 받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 마음보다 크신 분이기에 그가 우리에게 주시는 손은 커서 후히 우리를 채우시고 넉넉히 채우신 역사, 또 그뿐입니까? 우리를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건지셔가지고 그것이 환경이든 병이든 또 여러 가지 일이든 간에 기가 막힌 웅덩이, 나올 수가 없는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나를 건지신 이런 일들을 다윗이 생각하면서 내가 곤란 중에 하나님은 나를 너그럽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기왕에 행하신 일들을 추억하는 것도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전에 이렇게 나에게 은혜 베푸신 것을 추억하면서 그걸 주님께 아뢰면서 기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방법이다 이 말이죠. 이전에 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신 하나님, 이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빠질 수 없는 제목이 뭐냐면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를 주님이 긍휼히 여기소서. 저 누가복음 보면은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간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그 기도를 하나님 받으실 만한 기도했느냐를 주님이 말씀하셨죠. 그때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는 여기 있는 세리 같지 않고 내가 이렇게 십일조하고 이렇게 거룩하고 이렇게 열심히 한 것을 다 감사하나이다.
그러나 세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감히 머리를 들 수 없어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다만 그렇게 기도했느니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누가 하나님께로부터 들으심을 얻었겠느냐? 우린 사실 내가 비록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일, 자랑할 것이 많다 할지라도 긍휼하심을 구하는 것을 앞지를 수는 없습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일생 동안 기도하며 그 기도가 계속될 수 있던 그 중요한 비결은 여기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어요. 언제? 기도할 때마다. 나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그건 기도하는 자신을 제대로 볼 때에 그런 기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신을 제대로 못 보면 바리새인처럼 내가 이렇게 일주일에 2번 금식하고 11조하고 뭐 했습니다. 이거밖에 안 나오죠. 그러나 기도하러 나온 자신의 모습, 그분 앞에 서 있는 자기 모습을 발견한 사람이라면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지금 내 형편과 기도 제목이 다양할지라도 공통 필수 과목입니다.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뭐냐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내 말을 들어주시옵소서. 저는 이 다윗의 기도 하나하나가 정말 오늘 8절까지 다 풀어서 좀 말하고 싶을 만큼 너무나 와닿고 소중한 내용들이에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기도의 실제 훈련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오늘 밤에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밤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말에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만큼 소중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 말을 들으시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게 있습니까? 그분이 내 말만 들으신다면 우리 삶 가운데 과연 부족한 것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분이 내 말을 들으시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나와 함께 가시고 나와 함께 역사하신다면 우리는 문제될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나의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평치 않은 추를 미워하시고 속이는 저울을 미워하신다는 말씀이 잠언에 여러 번 나와요.
저울을 속이는 사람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 똑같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그걸 싫어하신다는 거죠. 왜? 속이는 것이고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은 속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정직한 분이시라는 뜻입니다. 정직한 분이시기에 속이는 그걸 싫어하신다는 거죠. 정직하신 분, 거짓말할 수 없는 분이시기에 거짓말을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와 있으니 얼마나 안심이 되고 또 든든하고 감사하고, 그러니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여호와를 의뢰하라. 그분을 의뢰하고 5절에 보니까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 사건들이 어쩌다 한번 가뭄에 콩나듯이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다윗같이 일생 동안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영적 생활의 비결, 오늘 이 시편에도 충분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분은 나를 지금까지 많은 곤란한 중에도 나를 너그럽게 대하셨도다. 그러니 내가 안심하고 그분께 긍휼을 구하고 그분이 내 기도를 들으시기를 구하게 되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이런 복이 있다는 사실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속에 다윗같이 하나님을 정직한 마음으로 찾는 시간들이 점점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가까이 하시려고 신앙의 사람의 이 고백과 그의 기도를 이 책에 기록하셔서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을 알게 하셨으니 하나님 앞에, 우리 의의 하나님 앞에 나를 의롭다 하시고 나를 위해서 정직하게 판단하실 그분 앞에 오늘 밤에도 큰 소리로 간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 말을 들으신 분, 나를 너그럽게 대하시고 내 영혼에 긍휼을 베푸신 줄 믿고 시간 기도하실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그 누구에게도 쏟지 못했던 내 마음을 쏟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그분과 교통할 수 있도록, 그분과 깊은 사귐이 있고 그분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주여 오늘 밤에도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해달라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성도들이 의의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시간 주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비원합니다.